나올까?
나왔어? 나 잘렸을 것 같은데?
아, 다 나왔어. 그리고 한 두 번째인가 세 번째 만나는데 이제 미금에
응.
아, 맛있다.
와서
응.
그냥 뭐 그러니까 아무튼 여기서 뭐 놀기로 했는데
어.
응.
귀여워.
그러니까. 어.
쟤네 진짜 도망 안 간다.
겁이 없어 이제. 어.
어, 저렇게 해도 안 가네.
응. 되게 안 잡을 거 아니까. 어, 또 왔다 한 마리.
아, 너무 징그럽다.
어떻게 다 먹어야 그렇게 나오는 거야?
쟤 진짜 많이. 일로 와? 귀여워.
그냥 애들이 공격당하고 있는데 애들.
진짜?
어.
야! 날 때만 턱이 씨 막 이렇게 흘러그려거려.
왜 도망 안 가는데 쟤네는? <laughs> 너 이거 춤추려고 지금.
좋아.
진짜.
차에서 그냥 계속 빨간불일 때마다
아! 비둘기 같아. <laughs>
뭐라고? 저 커닝시티 뭐야?
어디? 어.
커닝시티.
메이플 스토리다.
어.
아, 이렇게 가는구나. 이렇게 가는구나. 어떡해.
근데 여기 다른 정지영이야.
어.
여기 그거네. 우리 그때 갔던 정주영이다. 야, 수희야.
아, 맞네,
우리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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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네.
그때 본 거.
어.
맞아.
그치?
어. 여기 이제 추러스 먹는 길이야.
그래, 맞다, 맞다.
어.
거기구나. 오, 방금 봤어?
어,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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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저기? 저기? 저 지금 항아리 보이지?
어, 어.
정주영 건물. 저거 이렇게 다시 가봐. 이상하게 보여.
어, 그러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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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우와.
그래서 바뀌어 그리고. 아까랑 또 달라. 어, 아까 따로.
걷는 게 아니고 그냥 시간마다 바뀌는 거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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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그래.
어, 아, 그러네.
아, 난, 아니, 내가 딱 이 가는데 바뀐 거야.
<laughs> 아니, <laughs> 그냥 걸어서 바뀌는 게 아니고 그냥 시간마다 바뀌.
아, 그러네. 아이, 그러니까. 아, 나 그러면, 와, 이럴라 했는데.
아, 웃겨.
에이.
<laughs>
그냥 좀 뭔가 느낌 있어. 노래 걸어.
어, 유성.
어? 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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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안 나와, 사진에. 야, 공짜빵 맞아?
어, 그거 그러네?
우와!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우와!
아, 그래서 사람들이 아까 구두방 보고 있었구나.
그래? 어, 봤어.
어, 누가 먹고 하나만 나눠 먹을까?
형이야, 나눠 먹을래?
되나? 그게 되나?
어, 좋아.
이거 돌돌돌.
아, 너무 귀여워.
어, 너무 귀여워.
나 프라운 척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진짜 귀여운데? 아, 여기 뭐야? 굴뚝빵 근데 맛있을 것 같은데? 한번 먹어볼까?
하나만 먹어봐.
오, 해준다. 하나 먹자. 그때 그 맛이 날까? 크림이.
제가 한 가지 안내해 드릴게요.
네.
저희 시그니처 플레인 굴뚝빵은요.
네.
앞쪽에서 보시면 저렇게 즉석에서 구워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아,
아,
그거를 먹자.
이게 체코 전통 방식이에요.
어, 어.
네.
그래서 플레인 구매 원하시면 하나 두 개 티켓 있으니까요.
아.
아.
원하시는 개수만큼 앞에 직접 전달해 주시면 됩니다.
네.
아, 그럼 이거 하나 나눠 먹자.
그래? 네, 감사합니다.
하나 금방 구워지게 해서 바로 드릴게요.
네. 네. 오.
어, 그러니까 이거 빵 말고.
헐, 완전.
드릴게요. 하나, 둘.
꺼내가세요. 네.
오.
우와.
아, 감사합니다.
아. 우와. 이런 컨셉.
오.
우와.
오, 오, 맛있겠다. 바삭바삭하고 말랑말랑한데?
역시 이 인스타 검색이. 아.
그 느낌이랑 다.
어때, 어때?
응?
어때, 어때?
맛있어.
어때, 어때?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다고. 소스가 상큼해.
아, 그래?
나 이거 뭐지?
응.
무슨 소스야?
레몬 유자.
아닌데?
아니야?
그냥인데?
상큼한데 좀.
아니, 근데 진짜 맛있는데?
응. 근데 부드럽고 뭔가.
따뜻해서 좋다.
응.
음.
좋은데? 음.
약간 그 감성이 있어. 프라하 감성.
Are you Korean?
No Korean.
Praharian.
<laughs> 프라하리안이 맞아? 근데?
아니지.
그냥 하면, 그러게.
프라 사람 뭐라고 할까?
프라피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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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장미시장에 여기 세븐일레븐 옆으로 장미도 엄청 예쁘게 핀다.
아, 아까 처음 것처럼 돼 있나? 아니면 그냥 저렇게 된 건가?
약간 거기 약간 그냥 장미 너무 풀.
아, 빨리 앞으로 가봐.
맞다, 맞다, 맞다.
나 혼자 카메라 찍게 봐.
그들은 인도가 있지만 잔디로 걷는다. 자연을 좋아하는 아기들.
아, 입맛이 아니야.
도란도란 무슨 이야기를 하지만 내 귀엔 들리지 않는다. 아마 잠깐 지나간 강아지를 본 것 같다.